겨울이 왔고 크릭터는 눈밭을 꿈틀꿈틀 기어다니는 게 너무나 재미있었어. 응? 보도 할머니는 학교 선생님이었어. 어느 날 할머니는 크릭터를 학교에 데려가기로 했지. 오, 크릭터가 우리 학교에도 오면 좋겠다. 크릭터 학교에 가서 뭐 했니? 곧 크릭터는 자기 몸으로 알파벳을 그리며 공부를 했대. 알파벳 공부를 했구나. 아이, 뭐라고? 자기 몸으로 그렸다고? 그냥 글씨 공부를 한 게 아니고? 그러네, 그러네. 여기서 자세히 볼까? 그냥 글씨가 아니고 크릭터였잖아. 얘, 이거 S 글자 크릭터 네가 쓴 거니? 이것 봐, 다 크릭터야. 크릭터가 자기 몸으로 영어 글자를 만들었어. 와, 그 다음 또 볼까? 크릭터는 숫자 모양도 잘 만들 수 있었어. 그러네, 이거 숫자 2. 그냥 2라고 써놓은 줄 알았더니 크릭터였잖아. 3도 만들고 4도 만들고. <laughs> 뭐라고? 맨 앞에도 크릭터가 있었다고? 어디? 맨 앞에? 표지에? 할머니? <gasps> 그러네. 할머니 바깥에 할머니 사진 액자. 그냥 보통 액자가 아니었어. 바로 크릭터였잖아. 이런 깜빡 속았다. 벌써 알고 있었던 친구도 있어요? 어머, 선생님은 몰랐잖아. 얘가 크릭터인지 모르고 그냥 액자인 줄 알았어. 크릭터가 자기 몸으로 액자 모양을 만들었던 거구나. 크릭터가 모양 만들기만 한 게 아니야. 크릭터는 남자아이들이랑 놀기를 좋아했지. 남자아이들하고 뭐하고 놀고 있니? 맞아, 미끄럼타기를 하는데 크릭터가 바로 미끄럼틀이 되어줬어. 여자아이들하고 뭐라고 놀았을까? 그리고 여자아이들하고도 <laughs> 여자아이들하고는 꼬마야 꼬마야 줄을 넘어라 하고 있네. 크릭터가 긴 줄이 되어줬어. 친구들이 크릭터 넘기를 하고 있어. 크릭터는 보이스카우트 소년들에게 매듭 묶는 법도 가르쳐 주었어. 크릭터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뱀이었지. 어느 날 보도 할머니는 길가에 서 있는 찻집에 앉아 있다가 옆 사람한테 도둑 이야기를 들었어. 요즘 우리 마을에 집집마다 도둑이 들었대요. 어떡하지?
바로 그날 밤 할머니네 집에도 도둑이 들었어. 어떡하지? 너무 궁금하다. 할머니네 집에 도둑이 들어서 혹시 크릭터를 데려가면 어떡하지? 아니면 할머니를 잡아가거나, 아니면 할머니 집에 있는 크릭터 침대랑 야자나무랑 모두 훔쳐가면 어떡하지? 빨리 그 다음을 넘겨! 넘겨! 아, 어떡해. 또 안 넘어간대. 그 다음 이야기는 또 내가 직접 읽어봐야겠는데. 우리 도서실에 가서 사서 선생님께 크릭터 책이 있나요? 하고 여쭤봐야겠어. 캐릭터 책이 있나요? 하면 안 돼. 크래커 책이 있나요? 하면 안 돼. 책 제목은 크릭터야. 잘 기억해야 해요. 그러면 우리 책은 끝까지 다 못 읽었지만 같이 독서통장 해볼까? 짜란! 오늘의 독서통장. 어? 선생님, 이게 무슨 독서통장이에요? 독서통장 아니고 그냥 끈인데요. 이건 보통 끈이 아니야. 볼래? 안녕. 나는 크릭터야. 만나서 반가워. 선생님, 그게 무슨 크릭터예요? 맞아. <laughs> 이거는 가짜 크릭터야. 아니, 진짜 크릭터를 데려올 순 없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긴 끈을 준비했단다. 여러분도 집에 있는 긴 끈을 아무거나 하나 준비해 오세요. 잠깐 화면 멈춰놓고 끈을 갖고 와봐요. 그리고 우리 같이 크릭터 만들기 놀이 해보자. 자, 선생님이 먼저 만들어 볼게. 나는 크릭터. 뭐를 만들어 볼까? 뿅! 내가 누굴까요? 나는 크릭터지. 그럼 내가 뭐를 만들었을까요? 그렇지! 정답! 맞았어. 지금 크릭터가 만든 건 달팽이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모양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럼 화면 잠깐 멈춰보고 여러분이 만든 모양 선생님 보여주세요. 띵동. 오, 어떤 친구는 크릭터 가지고 집을 만들었네? 아, 뭐야. 예쁜 꽃을 만든 친구도 있구나. 아, 저것은 괴물인가? 외계인인가? 아니라고 로봇이라고? <laughs> 그랬구나. 그럼 있잖아, 이번엔 모양 말고 우리 글자 한번 만들어 보자. 지금쯤이면 아마 우리 아야어여, 그느드르 글자를 배웠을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 아야어여는 다 배웠나요? 우리 크릭터 가지고 아도 한번 만들어 볼까? 아 하려면 아 떨어져. 그 다음에 배꼽 있어야 하는데 배꼽을 어떻게 만들지?
아, 고마워, 고마워. 선생님한테 알려준 친구 고마워요. 이렇게, 맞다. 이렇게 하면 아, 떨어져, 배꼽 하면 아자가 되겠구나. 좋았어. 그럼 이번에는 뭘 만들어 볼까? 아, 자음 중에 그그크크? 느드트? 무브프? 어떤 거? 뭐라고? 스스시옷 만들자고? 그래, 그래, 맞다. 우리 크릭터는 뱀이니까 스스 하고 뱀소리 내는 거 좋아하겠다. 그럼 우리 스스시옷을 만들어 볼까? 먼저 슝 미끄럼, 미끄럼을 하고 그 다음에 계단 치크치크가 필요하니까 우리 이렇게 계단 치크치크 만들어 봐야겠다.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어야지. 다른 뭐 방법으로 만드는 친구도 있네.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도 돼요. 모양만 미끄럼 슝, 계단 치크치크 이렇게 되면 되지. 좋았어. 한번 읽어볼까? 스스시옷. 그럼 1학년 친구들, 오늘은요, 공책 독서 통장을 안 하고요. 이렇게 가짜 크릭터 가지고 글자 만들기 독서 통장이에요. 옆에 있는 가족들하고 해도 되고 나 혼자 해도 괜찮아. 크릭터하고 재미있는 글자 모양 만들기 한번 해봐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사랑합니다. 크릭터도 인사해. 얘들아 사랑해. 안녕.